4월 16일이고요. 네, 일요일입니다. 굉장히 주말인데 오늘 또 간만에 본집에 와서 방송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가격 4천만원 조금 안 되는 구간이고요. 굉장히 좀 횡보하는 모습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뭐 거의 30K 정도 보여주면서 이제 조금 쉬어가는 느낌, 쉬어가는 느낌 보이면서 이제 alt들이 어제까지 쭉 오르다가 오늘은 도지가 좀 메인으로 많이 오르고 있어요. 네, 이제 도지데이가 얼마 안 남았죠. 도지데이가 얼마 안 남으면서 굉장히 기대가 좀 됩니다. 저는 도지 홀더로서 도지코인을 현재 지금 채굴을 하면서 한 47,000개 정도 가지고 있는데 평단은 지금 113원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113원인데 뭐 지금 현 시점에 한 4, 5% 정도 수익을 보고 있는데 도지데이가 오면서 조금 더 좋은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괜히 기대감 좀 가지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에이다라든지 리플 어제까지만 해도 뭐 3%, 4%, 뭐 에이다 같은 경우는 5%까지 올라가면서 좋은 흐름 보여줬었는데 오늘은 조금 이제 쉬었다 가야죠. 매일매일 올릴 순 없으니까 오늘 좀 쉬고 또 내일부터 또 힘차게 월요일부터 또 달리지 않을까 개인적인 바람이 좀 있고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아직 unstaking 신청한 부분이 입금이 되진 않았어요. 이게 알아보니까 뭐 2주 정도는 소요가 된다라는 그런 말이 있는데 좀 기다렸다가 들어오게 되면 다시 staking을 좀 할 생각입니다. 현재 이더리움 4.1% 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더리움은 그냥 staking, 업비트에서 staking 하는 쪽으로 좀 가져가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요즘에 댓글에 이제 스테이킹 관련해서 조금 문의 주시고 질문 주시는 구독자분들 계신데, 스테이킹 같은 경우는 일정량의 저희 암호화폐를 저장해 놓고 맡겨두고 이제 그 맡김에 따른 이자를 이제 보상을 받는 겁니다. 그렇게 돼서 약간 은행에 우리가 돈 예치하고 이자 받는 느낌으로. 그럼 unstaking은 뭐냐면 이제 그 맡겨놨던 돈을 이제 빼는 거예요. 그럼 이자가 더 이상 안 나오겠죠? 그걸 이제 unstaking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게 돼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암호화폐 공부하시면서 그냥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안전한 거래소에 예치해놓고 이자 받아 먹으면 좋으니까 말씀을 좀 드렸던 거고요. 라이트코인 잠깐 보고 가면 96달러, 굉장히 기분 좋은 그런 가격인데 머지않아 곧 100달러를 넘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좀 있고요. 자, 이제 MEXC 거래소입니다. MEXC 글로벌 거래소고, 저 베이비 도지코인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약 1,400억 개 정도. 그래봤자 제가 투자한 돈은 뭐 한 40만원 그 정도 될 거예요. 그 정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베이비 도지코인 계속적으로 가져갈 생각이에요.
이제 곧 있으면 또 상장도 되고 다음 주에 메이저 top 5 거래소 안에 어떤 거래소에 상장을 된다고 이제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뭐 쿠코인이 될지 코인베이스가 될지 뭐 크라켄이 될지 뭐 바이낸스가 될지 그 부분은 아직은 몰라요. 아직은 모르는데 이제 거기에 탑재가 되면, 이제 등재가 되면 또 굉장한 버닝이 나오겠죠. 지금도 지난 24시간 동안 13만 달러 상당의 베이비 도지코인이 소각이 됐대요. 이거는 transaction이 나오면 나올 때마다, 거래가 이루어질 때마다 계속적으로 소각이 되기 때문에 deflationary 코인이기 때문에 가치가 그런 부분에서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코인입니다. 그리고 디플레이션 되는 코인도 굉장히 그 양이 상당합니다. 굉장히 월등하게 많이 소각을 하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소각이 이루어지면서 점점 희소성을 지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올해 2023년에 들어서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줬잖아요. 뭐 거의 80% 가까운 상승을 보여줬는데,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산의 이제 시가총액 랭크를 보면 이제 금이 1등이죠. 당연히 금이 1등이고 은이 이제 5위에 있는데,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보이시면 10위에요. 테슬라랑 메타 그때까지 올랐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고, 앞으로 이제 흐름 계속적으로 비트코인이 오르면서 저는 이 현물 금, 그 바로 밑에 온라인 금으로 비트코인이 자리 잡지 않을까, 10년 내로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베이비 도지코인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주면서 47까지 올라왔어요. 여러분들 아직 늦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혹여라도 뭐 지금 아직 못 사신 분들은 좀 기다렸다가 분할 매수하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자, FedWatch 마지막으로 좀 짚고 가면 5월 3일에 있죠. 이제 17일밖에 안 남았는데 0.25bp 오른다에 조금 더 힘이 실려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 아마 마지막 금리 인상이 되지 않을까 좀 그런 view를 보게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주말 잘 보내시고 4월 또 중순 이후 저희 또 잘 투자하면서 좋은 건강도 잘 챙기시고 좋은 흐름 같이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